이 시간에는 수동태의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수동태와 주어의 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수동태를 만들 때 be동사 pp 만드는 거는 잘 만들어요. 근데 주어의 수, 단수 복수를 be동사에 넣지 않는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능동태의 시제를 수동태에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수동태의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 make pizza. I make pizza. 나는 피자를 만든다. 자, 수동태 만들면 쉽죠. 피자가 먼저 오겠습니다. 피자. 그리고 피자는 단수니까 여기 make가 현재죠. Make가 현재입니다. 현재니까 is. 단수 현재. 그렇죠? 단수 현재. 자, 피자가 주어, 단수 복수는 주어를 봐야 되는 거죠. 그죠? 단수. 그리고 앞에 있던 문장, 앞에 있던 능동태의 현재, 능동태의 현재가 이렇게 be동사의 현재. 그렇죠? 옵니다. 자, 무엇을 체크해야 되는지 알겠죠? 그래서 pizza is make의 과거 분사는 made. 나에 의해 by me. 자, 그래서 pizza is made by me 됐습니다. 이제는 I made pizza. 자, 뭐가 달라졌죠? Made는 과거죠. 그래서 시제가 과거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피자 적어주고 그리고 과거니까, 그죠? 과거니까 is인데 과거니까 was가 되겠죠. Was. 그리고 made. 과거 분사. 학생들이 여기 과거 분사를 보면서 made 돼 있으니까 요거를 보고 과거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앞에 있는 be동사를 보고 시제를 얘기합니다. Be동사가 과거, was made. 그리고 by me 그대로 하면 자, 과거, 그죠? 과거 시제의 수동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I will make pizza. 나는 피자를 만들 거야. 자, will이 들어가면 미래가 됩니다. 다음에 또 하겠지만 will은 조동사인데요. 조동사는 수동태를 만들 때 그대로 갖다 씁니다. 그래서 피자 will 그대로 써주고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쓰죠. 동사 원형. 그래서 be를 그대로 씁니다. 그렇죠? 여기서 pizza is, pizza is인데 will 때문에 will이 조동사라서 그 비동사가 동사 원형 be가 된 겁니다. Will be made by me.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I am 라고 쓰면 나는 피자를 만들고 있다. 나는 피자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되죠. 자, 만들고 있다니까 우리가 요런 시제를 뭐라고 그래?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진행형. 진행형은 비동사와 ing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동사와 ing. 여기다가 뭐를 더해줍니까? 수동태. 수동태를 더해주면 시제보다는 시간보다는 수동태가 순서상 밑이거든요. 밑에 있으니까 한 칸 밑에다가 비동사 pp 이렇게 더해줍니다. 더해주면 비동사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리고 ing 영향을 받으니까 ing와 be가 합쳐지면 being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분사 이렇게. 자, 그래서 진행과 수동이 합쳐지면 be being pp. 따라해 보세요. be being pp 이렇게 외워주십시오. 그러면 나는 피자를 만들고 있다 수동태가 되면 진행 수동이니까 be being pp 피자. 비동사, 그죠? 비동사 써야겠죠? 현재 am이니까 pizza is. 그리고 being 씁니다. 외워야 하겠습니다. Be being pp made 그리고 by me. 그래서 진행형이다. 그죠? 진행형이다. 그러면 수동태 된다. Be being pp, be being pp 이렇게 외워 주십시오. 그리고 I have made pizza.
나는 피자를 만들었다. 나는 피자를 만들었다 라고 할 때, 자, have pp를 썼기 때문에 완료입니다. 그죠? 완료, 현재 완료. 뭐 현재 완료든 또 뭐 과거 완료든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완료입니다. 완료. 자, 완료는 have와 pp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Have pp, 과거분사. 여기다가 수동이 합쳐집니다. 수동도 완료보다는 순서상, 서열상 밑에 있기 때문에 수동을 한 칸 옆에 비동사 pp로 더해줍니다. 더해주면 have는 그대로 내려오는데 have도 되겠고 has도 되겠죠. 비동사와 pp가 합쳐집니다. 그러면 비동사의 과거 분사는 been이 되겠죠. 그리고 pp. 그래서 have been pp, have been pp, have been pp, has been pp 입에다 붙여주세요. Have been pp, has been pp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럼 수동태 만들면 피자. 그쵸? 아, 그리고 조심할 게 여기 have죠? Have 조심해야겠습니다. 피자는 단수입니다. 3인칭 단수죠. 피자는 it. 이때 그냥 have 갖다 쓰면 큰일 납니다. 피자 has가 되겠죠. 예. 수일치는 그러니까 시제를 신경 쓰다 보면 수가 틀리고 수를 신경 쓰다 보면 시제가 틀립니다. 두 가지 함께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피자 has been made by me. 그러면 피자가 나에 의해 만들어졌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has pp, has been, has been made. 중간에 been 중요하죠. 요 been, 그죠? Been. 그래서 기억할 것은 have pp. Have pp는 그 자체가 능동입니다. 학생들이 가끔 pp만 보고 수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죠. Have pp는 능동입니다. 자, 혼동하지 마세요. Pp가 있으니까 수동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Have pp 사이에 뭐가 been, been이 요렇게 있어야지 요게 수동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have pp 자체는 능동이고 have been pp가 되면 수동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Pp만 보고 수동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수동태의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동태 시제. 자, 시제라고 해서 시제만 기억할 게 아니라 시제와 수를 함께 이렇게 균형 있게 꼼꼼하게 살펴야지 수동태를 틀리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